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백두산 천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월아산 국사봉입니다. 아, 이제 좀 나오시죠? <laughs> 뭐해? 저 뒤에 저기 초소가 보이시나요? 아, 저기는 인민군 초소가 아니고 산불 감지초소 아니.
<laughs> 아, 원샷 <laughs> 주려고 그랬는데.
아니, 동무.
<laughs>
동무. 아니, 왜 이렇게 오늘 설치는 거예요? 어? 저 인민군 초소를 배경으로, 산불감지 초소를 배경으로 오늘. 아, 오늘 안개가 엄청 많이 끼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좀 비가 좀 섞여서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예. 아, 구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 아니, 위치를 우리 조금 더 좋은 데로 바꿔볼까요? 어디가 좋으세요?
아, 여기 좋은 것 같은데요?
하도 우리, 아, 잘 나오나요? 아, 느낌이 딱 백두산 느낌이 나나요?
예, 좋습니다. 오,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오늘은 9월 20일 아침입니다. 역사적인 날이죠.
예.
오늘 대통령께서 백두산 등반에 나서십니다. 저희는 정상들보다 먼저 예, 월아산 정상에 <laughs> 또 올랐습니다.
<laughs>
이게 빗소리인가요? 아, 이게 그러네.
아니요, 떨어지죠. 나무에서.
나뭇잎에서 지금 빗방울 떨어진 소리에, 아, 제 카메라는 소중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laughs> 순간 긴장을 했습니다.
아, 오늘 방수되는 카메라를 가지고 계신 우리 19 선생님, 어제 19데이였는데 19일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지났다고 오늘은 안 올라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서운해 하시는 분들 많겠네.
맞습니다. 아니, 또 19라는 숫자가 나와서 그런데 그 서울의 MBC의 FM 주파수가 9월 919입니다.
예. 그렇죠.
9월 19일 날에 FM 개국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래서 조용필 쇼를 하고, 예.
아, 진짜요? 아, 들었어요. 아, 네네.
그게 FM 특집 개국쇼였어요. 아, 물론 진주 쪽은 97.7입니다.
야, 깨알 홍보 또 해주세요.
AM은 91.1. 네. MBC 경남. 네. 사장님, 접니다, 저. <laughs> 이런 거 누가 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듣고 있습니다.
네.
97.7.
네, 그렇죠. FM 97.7.
예, 예, 잘 듣고 있습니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제 차에는.
네. 아, 그런가요?
예, 항상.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아니, 근데 96.1은 전국에서 쏴주는 거.
네네.
MBC.
아, 그거는, 그러니까 약간 좀 높은 지역, 그러니까 감악산 쪽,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예, 저쪽에 창원 쪽 넘어가면은 이쪽 97.7이 잘 안 잡히더라고.
맞습니다. 그래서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96.1로 들으시고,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홍보가 너무 긴데?
사람들이 별로 싫어하시겠는데.
<laughs> 궁금하시겠어요?
그러니까요. 요즘 다 그 아이팟 이런 거 들으시는데 말이죠.
예, 어저께 또 우리 일구 선생님께서는 예, 또 35세 아마 미만 여성분들과 생일 파티를 했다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생일하시는 분이 자연드림이신가요?
생파.
거기 <laughs> 써있던데. <laughs> 자연드림. 오은이 자연드림.
케이크에?
네네.
아, 네. 케이크 사진을 저희한테 한 장 보내왔거든요.
어제 아마 그 자연이한테 받았나 봐.
그래서 못 가겠다. 네.
그 케이크를 자연이가 준 거잖아.
그렇구나.
자연드림.
아, <laughs> 자연.
자연이가 누구야? 자연이가 누구야?
아, 가수 이자연 씨는 너무 나이가 많나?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야 아마 예.
좀 35세 이하의 자연 씨. 네.
아, 생일이 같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같으신데, 예, 같아요.
공교롭게도.
9월 25일?
아니, 그러면 어제 자기 생일 파티를 한 거야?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미리.
아, 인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아유, 대단합니다. 여성분한테 아마.
그러니까, 아니, 저는 미리봉 주스를 하고 다녀도 아무도 그렇게 해주시지 않는데 참.
아이고, 제가 해드려야죠.
아, 그럴까요?
예.
생일빵만은.
아, 아니, 진짜 해드린다니까요.
<laughs> 아, 뭘.
제가 생일 선물을 들고 다녀요.
에이, 진짜?
진짜예요. 진짜예요. 여기 일구 선생 생일 선물. 여기 우리 <laughs> 생일 선물.
<laughs> 아, 요건 우리
아, 진짜입니다. 이게 포장할 시간은 없었는데 어저께 도착했어요.
아니, 이거는 나중에 제대로 한번 하시죠. 내일 같이, 내일 일구 선생 올라오시면, 네. 일구 선생 생일 선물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일구 선생 생일 선물은, 예, 이겁니다.
네네. 궁금하시라고. 잠깐만 보여주면 되겠는데. 예, 됐습니다.
예, 이거, 예, 뭐, 제가 차고 있는 겁니다.
예. 아, 뭘까 되게 굉장히 궁금한데. 오! 아, 지난번에 얘기하셨던 그거네요.
네네네네. 네.
남들 다 차고 다닌다는 이거.
네네.
예.
이거, 우리, 네, 신 대장님은 이거 차고 계셔가지고, 이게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예.
저는 가짜고, 저는 이제 손목시계고. <laughs> 아, 그렇죠. 그게 아마 운동할 때 그 뭡니까, 그, 걸음 몇 보 걸었는지 확인도 되고.
네네네네. 그, 뭐, 수면 체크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아이고, 협찬 안 들어오나?
아, 만보기 업체에서 <laughs> 갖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어쨌든, 하여튼, 아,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씀씀이가, 아유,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아니, 이번에 추석 선물까지 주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
추석 선물로 그 오드리 헵번이 그려져 있는 그 포장지에 담겨 있는,
아이고, 안 받은 사람, 큰일 났네.
아, 그런가요?
<laughs>
아, 받을 뻔 했는데 <laughs> 필요하신 분한테 가는 걸로.
예, 예.
네.
아이고, 어저께, 뭐죠? 또, 우리 패친분들 중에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베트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달라.
아, 베트남.
우리나라 여기 또 그 다문화 가족들하고 또 뭐, 또 시청 앞에 또 베트남 간판이 엄청 요즘에 많이 생겼는가 봐요.
네. 네네. 네.
이야기 해달라는데 그 해외 전문은 또 우리 일구 선생이 해외 전문이라서 그거는 오늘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어우, 비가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요. 그래, 잠깐만요. 제 카메라 소중한데 조금.
<laughs> 어떡해. <laughs> 일구 선생 방수 카메라 뒤로 가시죠.
아니, 우리 우산이라도 펼까요, 우산?
에?
우산, 우산, 우산.
아, 그래야겠다. 우산.
맞네. 제가 우산 준비해 왔잖아요.
아, 우리 사람을 펴는.
아, 제 우산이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요러면 요걸 좀 당겨가지고 이렇게 비 안 맞게.
네. 아, 네네. 아, 딱 두 명이라서.
아, 너무 다정한가요?
<laughs> 됐네.
요렇게 하면 팔은, 아, 그런가요?
됐네, 됐네, 이렇게 하면.
사람을 막는 게 아니고 지금 카메라를 막고 있습니다.
아, 카메라를 막아야지. 카메라 소중하다면서요. 네.
아이고, 아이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는데.
네. <laughs> 어저께 또 뭐 다치셨다면서요.
아, 나 우리 성순옥 선생님, 우리 패친이신데요.
일구 선생 팬. 네.
아침에 잠깐 검색하다 보니까 어제 무릎을 다치셨다고. 집에 귀가하시다가 많이 다치셨나 봐요.
아이고.
무릎이 붓고 있다고 그러시는데 빨리 좀 제대로 좀 치료 받으시고 빨리 낫기를.
예. 쾌차하시길 바라봐지 않겠습니다.
네, 저희가 예.
아, 그리고 또 어저께 박영선 전 총장님을 제가 또 뵀어요.
아, 그렇습니까? 우리 박 총장님을.
예, 예. 제가 아주 옛날에
네, 네네. 얼굴 가립니다. 자, 이렇게 그냥 가만히 계시고 제가 이 위치를 조정할게요. 네.
<laughs> 아주 옛날에 뵙고 이제 어제 뵀는데, 아이고, 미모가 그대로시더라고요.
네, 아주 옛날에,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못 알아볼 뻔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한참을, 아이고, 그 사진에 계신 것보다, 프로필 사진보다 훨씬 그 실물이, 아, 좋으셔서.
아, 네. 아니, 너무 댓글 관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우리 일구 선생하고
아, 그래요. 오늘 또 댓글 달아주시겠는데요.
아이고,
뭐, 고마워요, 반가웠어요, 이런 댓글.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 더 이상 저희가 방송을 진행하기 힘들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백두산에는 이런 날씨가 아니고 정말 맑은 날씨여서 천지를 우리에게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안 계섭니다. 음, 그렇지. 아, 천지 개벽하겠죠.
그러니까요.
네,
저희도 한번 가고 싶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오겠죠.
네네.
아, 최근에 저희 MBC 쪽에서, 저희 MBC 경남에서 다큐를 준비하고 있는데, 네, 그 개마고원하고 백두산 그쪽 이제 루트를 최근에 찍고 있어요.
아, 또, 예, 들어가. 아, 훌륭하죠.
그런데
아, 최초죠. 한국 최초. 세계 최초 아닌가요?
그렇죠. 아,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저희가 접근을 했는데, 근데 대통령께서 지금 오늘 가시기 때문에 <laughs> 전 세계가 다 이제 그 풍경을 볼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아, 좀 방송에 좀 저희가 좀 메리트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미 지금 진행하는 거라서, 예, 그것도 앞으로 기대를 좀 해주시고요.
예, 예.
어쨌든 오늘 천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백두산 관광할 날이 빨리 오기를 저희도 기원하겠습니다.
아유, 예. 아, 이거 안개가 빨리 걷히면은, 이게 세상이 또 환하게 보이겠죠.
여기 좀 보시고 하세요, 좀. 네, 이렇게.
아, 안 돼.
아유, 잘생기셨네.
<laughs> 아이고, 어떡해. 일구 선생님, 오늘도 달린다면서요.
아, 맞네요.
예.
요즘 오늘까지 하면 3일 연속 달리시는 거죠?
그런 적이 별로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저희하고 술 마실 때는 전날 술 마셨다고 일찍 가시던 분인데, 한 달 전에 예약돼 있던 저희 술자리 항상,
맞아요. 뭐 오늘 안 된다 이러고. 네. 한 11시쯤 나타나시고. 네.
예, 예, 예. 늦게 나타나시고 일찍 가시더니, 3일 연장 달리시고.
그러니까요. 요즘 인기가 좋으십니다.
아, 최고. 절정을 달리고 있습니다. 거의 대통령 인기와 <laughs> 맞먹는.
그러니까요. 아니, 그거는 역모 아닙니까? 아니면 어디 가면.
<laughs> 뭐 어때요? <laughs> 제 북한은 아닌데.
알겠습니다. 그렇지, 뭐, 아무 말 대잔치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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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예.
저희가 또, 문 대통령님 또 이렇게 열심히 그 국정하시는 것도 홍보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요. 네네.
예.
그래, 아, 어제 그 능라도 대운동장에서 그 하셨던 그 연설도 되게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예. 와, 되게 훌륭했습니다.
네.
되게 걱정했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분들 뭐, 저는 처음에 2분 정도 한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7분 하셨다면서요?
네. 네네.
저는 하시면서 이게 되게 북한 주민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혹시 그런 단어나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되게 걱정했는데, 정말 그 제가 들은 그 옆에서 우리 신대장님께서 그 내용을 말씀해 주셨는데,
네. 아, 박수를 12번 쳤습니다.
와,
말씀 도중에 계속 박수가 나와서 끊기기도 했고, 또 본인이 이제 민망하신지 스스로 박수도 같이 치시고 하셨는데, 네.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아,
자주, 그러니까 우리가 5,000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헤어진 지 70년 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는 우리의 민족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자주적으로 결정할 때가 됐다.
네. 아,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공고히 하자, 뭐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자주 만나야 이게 자주가 구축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아유, 우리도 여기 자주 올라와야지.
그 자주가 이제 또 스스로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누가 시켜서 올라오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윤 선생 술 자주 마신다?
자주 잘하네. <laughs> 10분 됐습니다. 가시죠 이제.
아, 그래. 예, 예, 아이고.
저희도 자주 뵙겠습니다.
네네네.
안녕히 계십시오.